안녕하세요, 김부장입니다. 이번 컨텐츠는 가드닝과 식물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조금 더 깊이 있는 지식에 대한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자는 차원에서 새로운 컨셉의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이름하여 김부장의 식물 공부 타임, 식공 타임입니다. 제가 농업이나 가드닝을 전문적으로 공부한 적은 없어 많이 부족하겠지만 최대한 미리 예습해서 쉽게 설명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식물의 필수 영양 원소 및 시비라는 주제 내용 중에 첫 번째 시간으로 식물의 필수 영양 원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중고등학교 때 생물 수업을 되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네요. 토양에는 식물의 생육을 위한 모든 양분을 기본적으로 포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영양분 중 식물에 이용될 수 있는 유효한 형태의 양이 적기 때문에 시비를 통해서 영양분이 원활히 공급될 수 있도록 해주어야 합니다. 오늘은 정원 및 실내 식물을 조금 더 건강하고 원활하게 성장시키기 위한 영양분의 종류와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중 식물의 필수 영양 원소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릴게요. 여기서 말하는 시비란 식물 재배 중 쉽게 부족해지는 영양분을 비료라는 무기염의 형태로 토양에 공급하는 것을 말합니다. 식물이 섭취할 수 있는 형태의 영양분으로 존재해야 흡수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미량원소인 철도 고체 형태의 철이 아닌 이가 양이온이나 삼가 양이온의 무기질 형태로 존재해야 식물이 흡수가 가능합니다. 식물은 총 열일곱 가지의 영양분이 필요로 하고 리비의 최소율의 법칙에 따라 어떠한 종류의 원소 부족도 생장 및 발육에 심각한 장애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최소한도의 필요량을 유지시켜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표에 보시는 제일 위에 두 줄이 식물이 생장에 다량으로 필요로 하는 영양분으로 다량 혹은 필수 원소라고 불리우고, 주황색으로 표기된 영양소는 미량 필요로 한다고 해서 미량 원소라 불리웁니다. 오늘은 식물에 다량 필요한 영양소인 질소, 인산, 칼륨, 마그네슘, 칼슘, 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리비의 최소율의 법칙은 식물의 십칠 대 필수 영양소 중에서 식물의 성장을 좌우하는 것은 항상 넘치는 요소가 아니라 항상 모자라는 요소이다. 즉, 어느 하나라도 모자라는 영양분이 생기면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물통에 물이 흘러내릴 수 있는 것처럼 식물 성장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다량원소는 비료의 삼 요소인 질소, 인, 칼륨을 비롯해서 칼슘, 마그네슘, 황 등을 포함하여 아홉 가지입니다. 탄소, 수소, 산소는 물과 공기를 통해서 충분히 공급되기 때문에 비료로는 굳이 공급이 필요 없는 원소입니다. 즉, 탄소, 수소, 산소를 뺀 여섯 가지 영양분이 비료에 포함되어야 할 다량 원소입니다. 그럼 이제 한 가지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질소는 모든 생물체의 기본이 되는 세포를 구성하는 단백질의 구성 원소입니다. 또한 광합성을 담당하는 엽록소 및 효소, 호르몬 등의 구성 원소 중 하나입니다. 식물의 잎과 줄기의 생장을 촉진하고 잎수와 잎의 크기를 크게 만들도록 도와주어 식물이 광합성을 활발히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보통 봄에 식물이 잎을 내어주고 성장할 때 많이 필요로 하는 영양분입니다. 질소가 부족하면 잎이 작아지고 누렇게 변하는 황화현상이 나타납니다. 질소 결핍이 지속되면 새 줄기가 연약해져 기-, 길게 웃자라는 모습과 함께 생육이 불량해집니다. 장미나 수국의 개화 시기에 질소 비료가 과다하면 오히려 꽃이 개화가 안되고 영양생장을 연장하게 되어 생식 성장을 방해하게 됩니다. 개화 시기보단 영양생장을 하는 이른 봄에 시비하기를 추천드립니다. 인산은 주로 꽃의 개화와 열매의 결실에 중요한 영양분입니다. 인산은 활발하게 대사가 이루어지는 조직, 즉 새줄기나 어린 잎, 잔뿌리 등 어린 조직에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인산은 꽃눈이 만들어지는 꽃눈 분화기, 그리고 개화기와 수정 전후에 많은 양을 필요로 합니다. 장미나 수국의 개화기 전후로 인산 중심의 비료를 주게 되면 개화량도 많아지고 꽃도 건강하고 크게 개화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인산이 결핍되면 오래된 잎들은 노랗게 되어 낙엽이 되어 빨리 떨어집니다. 질소 결핍 초기 증상과 비슷하게 보이나 잎이 더 빨리 떨어지고 오래된 잎에는 녹색 이끼 같은 반점이 생기기도 합니다. 칼륨은 줄기와 뿌리를 튼튼하게 하여 추위를 견디게 하는 내한성과 병에 저항할 수 있는 내병성을 증대시켜줍니다. 또한 칼륨은 식물 세포 간의 에너지를 잘 전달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삼투압을 조절해 수분 흡수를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잎의 기공을 통해 수분을 내어주는 증산작용에도 많은 관여를 하는 영양분입니다. 식물의 내한성, 내병성, 건조에 강하게 키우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필수 원소입니다. 칼륨이 부족하면 오래된 잎의 가장자리에서 시작하여 안쪽으로 타는 듯한 증상이 발견되며 또한 식물의 생장점이 말라 죽으며 줄기가 약해지기도 합니다. 칼슘은 세포막 조직을 강하게 하여 거친 환경을 잘 견뎌내게 해주며 식물 내의 유해물질을 중화시켜주는 역할도 하고 꽃의 수명 연장에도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칼슘은 뿌리에서부터 잎까지 전달되는 속도가 다른 영양분에 비해서 매우 느리다고 합니다. 그래서 잎에 효과를 바로 주기 위해서 엽면 시비를 많이들 하시는데 효과가 국소적으로 나타나고 지속적인 영향을 주기에는 부족하다고 합니다. 토양에 시비해야 꾸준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칼슘이 부족하면 신엽의 잎끝이 타거나 신초가 잎이 꼬이거나 뒤틀어지는 형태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신엽이 기형으로 나오면 칼슘 부족을 의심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황은 비타민, 아미노산, 단백질의 구성 성분으로 작용합니다. 또한 식물의 산화와 환원 작용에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황이 결핍되면 질소 결핍과 비슷하여 식물의 생장이 나쁘게 됩니다. 산화 환원 반응은 전자를 잃고 얻는 화학 반응입니다. 화학 시간에 언뜻 들어본 기억이 있을 겁니다. 식물에게 일어나는 산화 환원 반응은 광합성 및 호흡에 도움을 주는 작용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그네슘은 광합성의 중요한 엽록소의 구성원소이고 인산의 흡수와 체내 이동에 도움을 주는 영양분입니다. 엽록소의 생성에 있어 질소와 함께 중요한 영양분입니다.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잎이 전체적으로 노랗게 변하는 과습이나 아래 잎이 노랗게 변하는 노화에 따른 변색과는 다르게 잎이 전체가 얼룩덜룩 부분적으로 노랗게 변합니다. 오늘의 첫 번째 김부장의 식공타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는 미량 원소 및 비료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